황금 같은 주말, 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를 들으며 외출하는 것도 좋지만 집에서 밀린 드라마 보며 치킨 먹으면서 뒹굴거리는 게 더 행복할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뭐? OTT 서비스 가격이 또 올랐다고? 오른 지 얼마나 됐다고? 아니, 소주값도 3년 만에 올랐는데 왜 얘네만 이렇게 계속 오르는 거야? 엥, 이게 다 구글 때문이라고? 도대체 무슨 일인 건데? 우리 통장에 숨어있는 도둑을 저격한다. 머니그라운드, 티빙이나 웨이브 쓰는 사람, 혹시 본인 통장에서 매달 얼마씩 빠져나가고 있는지 알고 계시나요? 잘 모르신다고요? 그럼 지금 당장 한번 살펴보세요. 티빙으로 나간 금액이 9,000원, 12,500원, 16,000원 중 하나이거나 웨이브로 빠져나간 금액이 12,000원, 16,000원, 20,000원이라면 당신은 현재 다른 사람들보다 15%나 비싼 돈을 지불 중입니다. 같은 상품을 쓰더라도 홈페이지에서 결제하면 최대 6,000원이나 더 저렴하게 볼 수 있거든요. 왜 홈페이지 결제와 앱 결제 가격이 이렇게나 차이가 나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건 바로 구글의 수수료 정책 때문입니다. 구글의 in-app 결제 수수료는 30%입니다. 만약 10,000원을 결제한다면 그중 3,000원은 구글에게 그대로 들어가는 거죠. 업체들은 구글의 이런 높은 수수료를 피하기 위해 결제창에 수수료가 낮게 측정되어 있는 외부 결제 시스템 링크를 넣었죠. 그렇게 고객들은 저렴하게 앱을 이용하고 업체는 낮은 수수료를 지불하며 지내고 있었는데 이런 행태를 못마땅하게 지켜보고 있던 구글이 결국 초강수를 둔 겁니다. 바로 모든 앱들은 무조건 in-app 결제 시스템을 적용시켜야 한다 라고요. 당연히 외부 링크로 통한 결제도 막아버렸고요. OTT 서비스를 포함한 모든 앱들은 이제 울며 겨자 먹기로 30%의 수수료를 지불할 수밖에 없게 되어버렸어요. 그나마 다행인 건 홈페이지에서 결제하게 되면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다는 점이죠. 구글의 갑질의 피해를 입은 건 사실 국내 OTT 서비스들 뿐이에요. 정확히는 안드로이드 기기로 유통되고 있던 국내 OTT 업체와 고객들이죠. 애플은 옛날부터 무조건 in-app 결제만 가능하도록 운영하고 있었거든요. 애플 유저들은 알 거예요. 똑같은 앱에서 결제해도 애플이 더 비쌌던 거. 어쨌든 애플 TV는 애플 계정이 있는 사람들만 이용할 수 있는 OTT 서비스니까 구글의 갑질에 해당될 수 없고 디즈니 플러스는 상품 금액이 구글과 애플 모두 동일했기 때문에 더 인상시켜야 할 이유가 없죠. 넷플릭스는 홈페이지에서만 결제가 되고요. 엥, 넷플릭스는 홈페이지에서만 결제가 되는데 그건 외부 링크를 통한 결제라고 볼 수 있지 않나? 이런 의문점 들지 않으셨나요? 맞습니다. 넷플릭스의 홈페이지 결제는 외부 링크 결제입니다.
그런데 왜 넷플릭스는 되고 다른 국내 OTT 서비스들은 안 되는 걸까요? 넷플릭스 코리아는 처음부터 외부 결제 시스템을 만들어놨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업계 관계자의 말은 조금 다른데요. 업계 관계자는
넷플릭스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
이라고 말합니다. 힘없는 국내 업체가 했다가는 구글과 애플에게 바로 찍힐 뿐이라고요. 업계 관계자의 말입니다.
지난 2016년 옥수수, 티빙, 푹 등 국내 OTT 업체들은 구글과 애플의 동일한 구독 가격을 제공하기 위해 외부 결제로 우회하는 방안을 이용자들에게 안내했습니다. 이후 해당 OTT 업체들은 정기 업데이트나 수시 업데이트에서 줄줄이 승인을 거부당했습니다.
구글은 오는 6월부터 in-app 결제를 적용하지 않은 어플은 모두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퇴출시키겠다고 공지하였습니다. 국회는 애플과 구글이 앱 업체에게 in-app 결제를 강제하지 못하게 하는 구글 갑질 방지법을 제정했습니다. 그러나 이 법안은 현재 유명무실해졌죠. 왜냐하면 구글이 외부 링크 결제를 허용하는 대신 수수료를 최대 26%까지 부과하겠다고 못 박았거든요. 결국 수수료에 대한 부담은 전부 고객들이 지게 됐죠. 정확히는 in-app 결제를 하는 고객들이요. 만약 지금 티빙과 웨이브를 in-app 결제로 비싸게 결제하고 계신다면 빨리 해지하시고 홈페이지에서 재결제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 머니그라운드는 여기까지. 우리 통장에 숨어있는 도둑을 잡으러 머니그라운드는 다시 돌아올 것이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